오늘은 진주 시민이 지구 건강 지킴이로 변신하는 날, 직접 쓰레기를 주우며 지구의 건강을 더해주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작은 실천, 큰 변화를 꿈꾸는 하루, 줍고 뛰고 여기에 웃음까지 함께했던 시간, 어린이들의 지구 건강 지킴이 활동을 따라가 봅니다. 오늘 서경방송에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진주시 보건소와 함께하는 지구 건강지킴이 행사가 있는 날, 보건소가 시민들 건강만 지키는 줄 알았는데 지구 건강까지 지킨다니 어떤 활동일까요?
오늘 캠페인은 줍고 뛰고 지구건강 지킴이라는 슬로건으로 진주시가 추진하는 건강도시 조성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지구보호 OX 퀴즈와 마술쇼, 기후 캐스터 체험과 플로깅으로 진행됩니다. 지구의 건강을 위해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어린이들과 함께 지구와 사람이 건강하게 공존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건강도시 진주를 함께 만들어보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환경 퀴즈도 풀고 공연도 보고 또 지구 건강을 지키는 체험까지 가장 먼저 아이들의 관심을 사로잡은 것 바로 마술인데요. 환경을 주제로 한 이야기가 녹아있는 마술 공연. 즐거움 속에 지구를 아끼는 마음이 전해지도록 마술사도 최선을 다합니다.
많이 걱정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저도 마술사다 보니까 한 분이라도 한순간이라도 이렇게 더 지구나 우리 자연을 위해서 행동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공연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OX 퀴즈 시간. 요 푸짐한 선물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환경 그리고 건강에 관련된 퀴즈를 풀면서 자연스럽게 기후위기, 환경 보호에 대한 상식을 채워가는데요. 배우고 즐기며 지구 건강 지킴이로 거듭나는 시간.
퀴즈도 하고 마술도 보고 선물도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지구건강지킴이 화이팅!
환경 행사가 있어서 계단으로 걸어 올라오고 문화상품권도 받아서 좋았어요.
지구의 환경이 우리의 건강과 직결된다는 걸 마술 공연과 OX 퀴즈로 배운 아이들. 이번에는 직접 기후 캐스터가 되어보는 시간을 갖는데요. 아하, 이래서 서경방송까지 직접 찾아온 거군요. 실제로 기상캐스터가 방송하는 공간에서 우리 아이들이 일일 캐스터가 돼봅니다. 얼마나 잘했는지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나는 기후캐스터 서아윤입니다. 요즘 날씨가 덥고 비도 많이 오죠? 지구가 아파서 그래요. 하지만 우리가 도와줄 수 있어요. 물 아껴 쓰기, 물통 쓰기, 필요 없는 불 끄기 등 우리 모두 지구 건강 지킴이가 되어요. 지금까지 기상캐스터 서아윤이었어요. 처음엔 좀 부끄러웠는데 막상 해보니까 재밌었고 또 다음에 생각해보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많이 떨렸는데 해보니까 기분이 좋았어요.
환경 기후 캐스터 체험, 이렇게 인기가 좋을 줄이야. 긴장도 잠시 기후 전도사가 된 우리 아이들, 누구보다 또록또록하게 멘트를 이어갑니다. 기특한 아이들 모습 사진으로도 남겨둬야죠.
안녕하세요. 기후캐스터 강예지입니다. 요즘 날씨가 덥고 비도 많이 오죠. 지구가 아파서 그래요. 하지만 우리가 도와줄 수 있어요. 물 아껴 쓰기, 물통 쓰기, 필요 없는 불 끄기 등 우리 모두 지구 건강 지킴이가 되어요. 지금까지 기상캐스터 강예지였습니다. TV에서만 보던 곳에 실제로 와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그 날씨 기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왠지.
줍고 뛰고 지구 건강지킴이 활동의 하이라이트, 플로깅 시간입니다. 걷거나 달리면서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은 스웨덴에서 시작된 친환경 운동으로 몸도 건강해지고 지구도 깨끗해지는 일석이조 활동인데요.
쓰레기 도와주니까 재밌었어요. 쓰레기를 주우면서 지구를 지킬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어요.
아직은 재밌게만 느껴지는 플로깅 활동, 작은 손에 쓰레기 봉투와 집게를 꼭 쥐고 길가에 작은 쓰레기 하나도 놓치지 않는데요. 최선을 다해 쓰레기를 줍는 모습이 대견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함께 온 부모님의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먼저 항상 애들한테 환경 보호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 책이나 말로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애들하고 같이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너무 좋고, 애들이 몸소 이렇게 쓰레기 줍기 하면서 환경 보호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게 된 시간인 것 같아서 부모로서 아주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함께 온 어른들도 그리고 어린이들에게도 특별한 배움이 될 오늘의 체험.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쓰레기를 줍고 나면 앞으로는 길가의 쓰레기 하나도 허투루 보이지 않겠죠?
쓰레기를 주워서 기분이 좋았어요.
아이고 얘들아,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니? 작디 작은 손이 바닥을 향할 때마다 어른들이 먼저 버리지 않았다면, 어른들이 먼저 주워서 치웠다면 어땠을까 싶은데요. 진주 시내 쓰레기 전부 다 없앨 듯 플로깅 시간 내내 최선을 다해 쓰레기를 줍는 아이들. 쓰레기를 주우며 몸을 움직이니 운동 효과도 있고 더불어 도시 환경까지 깨끗해지는 만큼 줍고 뛰고 지구 건강지킴이 앞으로 여러분도 꼭 참여해보시면 좋겠죠?
우리가 지구를 지키는 것 같아서 행복했어요.
지구가 깨끗해지는 것 같아서 뿌듯했어요.
열심히 뛰고 열심히 주운 뒤에 찾아온 달콤한 보상, 시원한 아이스크림 한 입에 가족들 얼굴에 환한 웃음이 피어납니다. 오늘 하루 지구 건강 지킴이로 열심히 뛰어준 가족들 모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구야, 내가 지켜줄게.
기후위기, 환경보호에 대해 공부하고 플로깅 활동으로 직접 실천까지 해본 오늘, 지구야 내가 지켜줄게 라는 우리 어린이의 약속, 우리 어른들도 함께 지켜가면 어떨까요? 줍고 뛰고 지구 건강지킴이 다음에도 함께해요.